인문학으로 직장인의 고민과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인문학이 여러분의 출근길을 가볍게 만들어 드립니다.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팔십삼 화 주인의식을 갖는 것은 현명한 태도일까?
안녕하세요. 어쩌다 철학자 이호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설픈 자유인 장춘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천작두 강동구입니다.
예, 두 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그죠. 오늘 주제가 주인의식을 갖는 것은 현명한 태도일까? 라는 거예요. 두 분은 예전 샐러리맨 시절에 좀 그 개인이 스스로 평가하기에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떠세요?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예, 그죠? 주인도 아니면서, 그죠?
네. <laughs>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되게 어설픈 책임감이었고 직권 남용도 있었다 이런 생각도 들고.
저는
<laughs>
<laughs> 전문용어로 오버했다 이런 걸 수 있고, 그죠?
네.
예. 작두님은 어떻게?
전 개인적으로 주인의식이라고 하는 단어에 묘한 반감이 좀 있어요.
예, 예.
이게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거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대한민국 사회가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한테 무언의 그 압박감으로 강요해 온 듯한 이런 것들 때문에 아, 묘한 반감이 있어서 주인의식보다는 다른 단어를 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저는 사실 좀 많이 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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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쵸. 예. 어, 어, 어.
뭐 예를 들면 어, 자기주도성 뭐 이것도 좋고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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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뭐, 뭐 이게 묘한 이 반감의 의식이 늘 지금도 있어.
예. 어. 그쵸. 예.
그러면 이 단어를 그대로 쓰면서 넌 주인의식을 갖고 직장생활을 했냐? 이러면 제 스스로 평가를 하면 정말 오버할 정도 수준만큼 했던 것 같아.
아, 그쵸.
그렇게. 음.
어, 그러네요. 그, 알겠습니다. 그, 그 반감에 대한 얘기가 아마 오늘 주요한 논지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음. 음.
어, 좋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 일반적으로 샐러리맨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하면 뭐가 좋아요?
열심히 해오신 자유인님.
어, 뭐랄까 일에 대한 가치를 이렇게 잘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어,
뭐 이걸 함으로 인해서 뭐 우리 팀에, 우리 회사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겠다.
음, 어, 어, 일의 의미와 가치를 더 잘 가질 수 있다.
네.
뭐 그것도 의미가 일리가 있네, 그죠?
사실은 좀 맹목적일 수도 있는데 그냥 옛날 사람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음,
<laughs> 어쨌든 내가 이 조직에 왔으니 조직의 목표를 위해서 내가 기여하는 게 당연한 게 아닌가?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뭐
굉장히 조직지향적인 생각인데 저는 이 이기적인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주인의식 가지고 이- 일했을 때 좋은 점 얘기인 걸?
그렇죠. 어, 그렇죠.
네. 내 잡에 대한 최소한의 자격 증명을 하고 있는 거다.
어, 어,
아, 다시 얘기하면 제 쓸모 있는 애야. 예.
어, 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는.
평가를 받을 수 있고 인정받을 수 있고 내 스스로도 어 그래 내 잡에 대해선 내가 전문성 가지고 내 잡 누구보다 잘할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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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부, 그 결과 뭐 자존감이나 자부심도 올라가고.
뭐 이런 거 되는 거 아닌가. 그, 그렇죠. 그리고 음,
근데 그 얘기는 잘 안 하네요. 그래서 그 좋게 보여가지고 승진도 하고 연봉도 올라가고.
음. 그렇게 얘기하면 천박할까 봐 살짝 숨긴 거죠.
아, <laughs> 좋습니다. 어쨌든 그런 장점이 있고, 반대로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할 때 좀 안 좋은 점은 없을까요?
어, 스스로 노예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스스로 노예가 된다.
네.
너무 지나치게.
네.
어.
그죠? 뭐 이게
이게 주인도 아니면서
어.
네.
자기 잡에 너무 매몰돼서 워라밸을 해치는 음,
어. 어.
네.
정도까지 많이 간다는 거죠.
예. 나도 옛날 직장 생활할 때 우리 와이프가 자주 했던 얘기예요. 옛날에 그 신문에 이런 기사가 났어. 대한민국 씨이오의 하루 이래가지고 씨이오의 평균적인 모습을 이렇게 시간대별로 하는 거예요. 몇 시에 일어나서 언제 출근하고 뭐하고 막 있었어요.
네, 네, 그런 기사 많지.
그때 나 사원 시절이었는데 우리 와이프가 그 기사를 딱 보더니 나랑 똑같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 당신은 씨이오도 아니고 사원이면서 아니 이렇게 씨이오하고 똑같이 행동하냐 이러면서 조롱 비슷한 걸 하더라고.
음.
그죠?
동기부여 했겠죠.
아.
네.
<laughs>
<laughs> 그 얘기의 이면엔 이런 게 숨어 있을 거예요, 아마. 야, 그렇게 하듯이 가정에 나한테도 좀 해봐라 라는.
음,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 얘기예요. 그, 그렇게 너무 연봉도 꼴랑 씨이오처럼 받아오면 내가 이해한다.
음,
근데 당신은 사원 월급 받아오면서 씨이오처럼 하는 건 너무 과한 거 아니냐.
그렇지.
좀 줄이고 집에 와서 가정에 충실해라. 이런 이제 바가지를 끌기 위한 수단이었죠.
되돌아보면 그렇게 했어야 돼.
예. <laughs> 그죠?
그래도 지금이라도 깨달은 게 어디예요? <laughs> 전 되게 그런 생각 많이 해요.
<laughs> 아, 그죠?
한때 내가
아,
음.
쓸데없이 조직지향적이고 쓸데없이 이런 책임감을 가지고, 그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 저만 그렇게 행동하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한테 그렇게 행동하라고 가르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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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죠? 또 강요를, 어, 그쵸.
후배들한테.
어,
그 과정에서 말도 안 되게 후배들한테 상처도 줬을 거고, 이 자리를 빌어서 사과의 말씀을.
어, 어,
<laughs>
경영자가 가장 좋아하는 스- 스타일인 거지요, 그게.
어, 아, 그쵸.
음.
근데 그런 친구가 벌써 나와버리면 어떡해. 계속, 그죠? 다녀야 되는데. 어, <laughs> 어쨌든, 그죠?
미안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자유롭게 살면서.
그죠?
<laughs>
어쨌든 사람들이 이렇게 의외로 샐러리맨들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하는 분도 많고 또 그런 주인의식을 지나치게 갖는 거에 대해서 본인이나 또는 가까운 지인이 배우자가 약간은 너무 과하다고 판단하는 경우도 많고 해서 이런 주제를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샐러리맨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주인의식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주인의식이란 말 그대로 자신이 주인이다 라고 생각하는 의식을 말하잖아요. 그죠? 그럼 먼저 제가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고 시작할게요. 답하기 쉽게 이지선다 객관식으로 <laughs> 내겠습니다. 주인의식은 누가 가져야 될 생각일까요? 일 번 주인, 이 번 주인 아닌 사람. 누굴까요?
주인 아닌 사람이 <laughs> 필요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죠?
네.
이게 정답은 주인 아닌 사람이에요.
음. 아니, 전 반대로 일 번 이러고 싶은데 주인이 돼 있는 사람들이 주인 정신이 잘못돼 있는 경우가 많아서 <laughs> 삐딱한 얘기 하나 해본 겁니다.
예. 예. 예, 예. <laughs> 그렇죠. 어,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정답은 이 번이에요. 진짜 주인한테는 주인의식이라는 말 자체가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주인인데 뭐 별도로 주인의식을 가지라 말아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 그렇지 않습니까? 그 주인의식이란 말은 주인 아닌 사람한테 마치 자기가 주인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라 라고 말하기 위해 만들어진 용어예요. 즉 주인의식은 진짜 주인이 아니라 주인 아닌 사람, 즉 샐러리맨들이 스스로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업무에 임하라 라는 뜻입니다. 해서 주인의식은 샐러리맨이 가져야 될 의식입니다. <laughs> 동의하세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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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럴 수 있, 있고 동의가 되는데 여전히 감정적으로는 싫어.
논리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네. <laughs> 그죠? 흔히 직장인들한테 주인의식을 가지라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가령 자유인 같은 경우는 제가 안 봐도 뻔해요. 지가 한 대리쯤 됐을 때는 신입사원 들어오면 야, 회사는 주인의식을 가지고 책임감을 갖고 모든 문제가 내 문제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해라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다 알아주게 돼 있어.
그죠?
예.
어, 그죠? <laughs> 야, 시간이 지나면 그죠? 진실은 밝혀지는 거야.
그럼.
뭐 이런 소리를 하는 거죠.
예.
그 실제로는 뭐 주인이 아닐지라도 자기가 마치 회사의 주인이라는 생각으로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하라라는 뜻입니다. 이와 달리 이렇게 생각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월급 받은 만큼만 일하면 된다. 그러니까 그 그죠? 샐러리맨은 근로계약을 맺은 사람이기 때문에 월급의 대가로 내가 노동을 제거, 제공하고 그 대가로 보수를 받기로 계약을 맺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 월급 받은 만큼만 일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뭐 전혀 일리가 없지는 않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샐러리맨 입장에서 직장에서 주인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야 된다라는 쪽과 아니다, 월급 받은 만큼만 일하면 된다라고 하는 쪽 중에 어느 쪽이 옳을까? 만일 샐러리맨 입장에서 자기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둘 중에 보다 현명한 태도는 어느 쪽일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두 분은? 각각 물어볼게요. 이번은 자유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주인의식을 가져라. 월급 받은 만큼만 일함, 받은 만큼만 일하면 된다.
꼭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어, 그렇죠.
<laughs> 둘 다 좀 별로긴 한데 뭐 요즘으로 치면 그냥 월급 받은 만큼만 일하는 수준이 좀 더 현명한 태도 아닐까?
뭐 또 제, 제, 어,
뭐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예,
생산직 같은 경우에는 월급만큼 일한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게 얼마큼을 하면 그거가 해당이 되는 거냐 이런 거라도 좀 있는데
네,
네.
예,
이 사무직 근로자, 노동자, 사무직 노동자들은 월급만큼이 얼, 얼마나 일해야 되는 거야?
예, 예, 그렇죠.
이, 이게 뭐 하죠?
기준이 좀 모호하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걸 주장하기가 어려워요.
음, 음.
음.
제가 주로 사무직인데 사무직들한테 교육을 가서 솔직하게 얘기해보라 이러고 둘 중에 손을 들라고 시켜보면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쪽이 훨씬 많아요, 평균적으로. 그래서 그러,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는 정답은 없습니다. 어느 쪽이 옳다라고 단정하기 어려운데요. 개인의 가치관이나 인생관에 따라서 선택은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선 합리성이라는 기준으로 보면 월급 받은 만큼만 일하는 쪽이 좀 타당해 보입니다. 샐러리맨은 기본적으로 노동을 제공하는 대가로 월급을 받기로 근로계약을 맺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계약이란 양쪽이 동등해야 되는 거죠. 해서 대가에 상응하는 노동만 제공하면 그만입니다. 받은 것보다 더 많이 일하면 그만큼 손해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인간은 합리성의 기준으로만 살지 않는 특징이 있어요. 그 언제나 합리성을 최우선 기준으로 삶을 선택하면 인간은 사랑도 하기 어렵고 결혼도 하기 어렵습니다. 알랭 바디우라는 철학자가 사랑은 계산되지 않는 하나의 사건이다 라고 주장한 바가 있는데요. 대체로 사랑은 이성적으로 따지고 합리적으로 판단한 결과가 아닌 경우가 더 많습니다. 또 합리성 기준으로 생각하면 자녀도 안 낳아야 돼요. 대체로 자녀에게 들어가는 돈처럼 비효율적인 투자도 없거든요. 그렇지 않던가요?
그렇죠.
네. 그래서 다들 정신 못 차릴 때 결혼하고 애 낳고 이런.
<laughs> 그죠? 이성적으로 따지면 그렇다는 거죠.
네.
흔히 우리가 사랑이나 우정, 뭐 배려나 헌신 등과 같이 개개인의 정체성이나 삶의 의미를 구성하는 핵심 개념들은 합리성이라는 기준과는 동떨어진 게 많습니다. 사람은 이치를 따져본 후에 사랑을 하고 대가를 바라고 자녀를 낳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렇죠.
합리성만 생각하면 어려운 사람을 도울 수도 없고 가치 있는 일에 헌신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합리적이려고 노력은 하지만 언제나 합리적 기준으로 살지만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도 하고 결혼도 하고 자녀도 낳는 거겠죠. 그죠? 이처럼 인간의 행위 중에는 가치와 의미를 갖는 일은 대개 합리성의 관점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대부분입니다. 샐러리맨이 직장에서 자기가 주인이다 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일하는 행위도 이성적 관점에서는 굉장히 비합리적인 <laughs> 선택이에요. 하지만 그런 사람이 그죠, 간혹 있기도 하죠. 그죠? 이런 행위도 그 그러면 가치 있는 올바른 선택일까? 이런 이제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 어떠세요?
글쎄요, 뭐 이건 그냥 선택의 문제가 아닌가 싶어서 그 사람의 선택에 대해서 내가 가치 판단을 <laughs> 해야지 하기는 좀 그런 것 같은데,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정답 없고 말씀하신 대로 각자 자기 가치관대로 살면 됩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제가 하고 싶은 건 무작정 주인의식을 가지라고 말하는 거나 주인의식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에는 주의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때로는 주인의식이란 말이 고용인이 피고용인을 착취하는 수단으로 활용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요즘 생겨난 말 중에 열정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들어보셨죠?
네.
그죠? 예. 이 말은 그 정당한 대가는 지불해 주지 않으면서 열정만 요구한다라는 신조어로 고용인이 좀 젊은 사람 직원들 이제 채용해 놓고 이렇게 얘기해요. 대가를 바라지 말고 이 회사가 내 회사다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일해라. 젊을 때는 그렇게 돈 생각하는 게 아니다. 젊은 고생은 사수도 하는 거야. 이렇게 열심히 하면 나중에 인생이 지내 다 보상해주게 된다 라면서 <laughs> 노동을 착취하는 행위를 비꼬는 말이에요. 말하자면 주인의식 운운하면서 열정만을 강요하는 행위인데요. 이런 상태에서 갖는 주인의식은 좀 긍정적으로 보기는 어렵잖아요. 그죠? 이 상태는 허위이자 기만에 가깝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실제 이- 이런 일이 대한민국 사회에 많았고, 예.
많죠. 그죠? 예.
취직, 예.
그러니까 반감이 많은 거예요, 이게.
취직이 어려워지면서 그런 일들이 더 많이
네. 더 많아지죠.
그렇죠.
생긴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예, 예.
그죠?
결론적으로 지금 쭉 보면 이렇게 주인의식을 갖지 말라 뭐 이런 거에 좀 강한 뉘앙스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건가요?
<laughs> 아닙니다.
주인의식 가져야 됩니다. 사실 이성적으로 말하면 대부분의 샐러리맨은 회사의 주인은 아니죠. 그죠? 회사는 실제 주인이 따로 있고 그 주인을 위해서 주인이 시키는 일을 대신하고 있거든요. 해서 주인이 아닌 사람들은 굳이 열심히 일할 필요 없습니다. 월급 받은 만큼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다시 생각해 보면 나는 샐러리맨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나는 여전히 내 삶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내 인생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내 삶의 주인이고, 그죠? 내 인생이라는 드라마의 연출자이자 주연 배우죠. 또 그 드라마의 스토리 중 일부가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일 뿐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나는 분명히 주인이고 주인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삶의 무대를 펼쳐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장이라는 씬도 소홀히 연기해서는 안 돼요. 말하고자 하는 건 회사를 위해 주인의식을 가질 필요는 없을지라도 내 삶에 대해서는 주인의식을 반드시 가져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뭐 어쨌든 아무리 샐러리맨 신분이라고 하더라도 회사의 주인은 아닐지라도 자기 삶에 있어서는 주인이 될 수 있지 않냐, 뭐 이런 얘기시네요.
네. 네. 그렇, 그렇습니다. 제가 그 당나라 시대 유명한 선성이었던 임제선사가 했던 얘기를 좀 들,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수처작주 입처개진. 이 말은 이르는 곳마다 주인이 되면 그가 서 있는 곳이 모두 참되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잠깐 임제선사가 누구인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제선사는 이름은 의현이며 임제는 법호입니다. 중국 당나라 때의 선승으로 임제종의 개조입니다. 그가 창시한 임제종은 중국 선종 오가의 하나로 종풍을 크게 떨쳤습니다. 그가 사용한 활은 덕산의 방과 함께 쌍벽을 이루어 덕산의 방, 임제의 활이라는 말이 유행시킬 정도였습니다. 그는 진리를 크게 깨친 사람을 무위진인, 무위도인, 청법저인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제자 혜연에 의해 그의 언행을 담고 있는 임제록이 후대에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끝!
수처작주 입처개진이라는 표현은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표현인데요. 현재 무엇을 하던 그곳에서 주인이 된다면 그 사람의 삶은 모두 참되다라는 뜻입니다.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어요. 아무리 월급을 받는 신분이어도 자기 삶의 주인이 되어 행동하고 있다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모두 참된 일이 됩니다. 여전히 나는 내 삶의 엑스트라가 아니라 주인공이고 지금은 단지 직장이란 곳에서 샐러리맨 역할을 연기하고 있을 뿐입니다. 결국 자기가 주인이라는 생각만을 가지면 내가 뭘 하던 여전히 내 삶은 참된 것이라는 뜻이죠. 그죠? 예.
뭐 맞는 말이고 좋은 말이긴 한데 여전히 현실적으로는 <laughs> 아, 주인은 따로 있는 것 같은데 나는 뭔가 시키는 대로 해야 되고 뭐 이런 그 느낌이 좀 더 강할 것 같아요.
네. 그죠? 어. 어. 그죠? 어. 예, 그죠? 물론 말씀하신 대로 명목상 주인은 따로 있죠. 그죠? 하지만 실질적인 주인이 누구인지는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자유님이 이렇게 동의를 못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독일 철학자 헤겔이 전, 정신현상학이라는 책에서 유명한 주인과 노예의 변증법이란 주장을 펼친 게 있는데 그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좀 소개를 드릴게요. 이 정신현상학이 굉장히 어려운 책이에요. 또 개념도 좀 어려운 거라서 좀 쉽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상상을 해보세요. 여기 이제 주인과 노예가 있어요. 주인은 노예를 지배하고 노예는 주인이 시킨 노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주인은 지배하는 사람이고 노예는 주인에게 예속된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노예가 하고 노동을 하고 있어요. 그럼 이 노예가 하는 노동은 그 노예의 것일까요? 아니면 주인의 것일까요?
당연히 주인의 것이죠.
그죠? 어, 그렇습니다. 노예는 주인을 위해 노동을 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주인은 자기를 위해서 존재를 하는데 노예는 타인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 셈이죠. 근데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제부터 기묘한 전도가 일어나는데요. 노예는 단순히 시킨 일만 수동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노동을 합니다. 말하자면 주인 의식을 갖고 노동을 하는 거죠. 그 결과 그 노예는 노동을 통해서 자기의 자립성을 확립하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열심히 노력한 노예는 자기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서 그 주인 밑에서가 아니라 어딜 가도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잖아요. 그죠? 말하자면 스스로 설 수 있는 능력, 자립성이 생긴 거죠. 이 상태가 되잖아요. 그러면 주인과 노예의 관계가 전도가 일어납니다. 이제 주인도 노예한테 의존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만약 이 상태에서 노예가 이 주인 싫다고 버리고 딴 데로 떠나버리면 그 주인은 굉장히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이쯤 이제 그 사람이 없으면 예전처럼 돌아가지가 않잖아요. 그죠?
음.
이쯤 되면 기존의 지배 예속 관계는 더 이상 의미가 없어져요. 오히려 주인이 노예가 딴 데 가지 않을까라면서 눈치를 봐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음.
그렇지 않나요? 그죠?
그렇죠. 뭐
예.
네.
아주 일 잘하는 상태가 되면 주인이 오히려 이제 매달리는 이런 상황이 되기도
네.
네.
그렇죠.
하고.
권력 관계가 바뀌는 거죠.
그렇죠.
바뀌는 거죠.
네.
근데 실제 에, 재벌 기업에 총수와 그 밑에 임원 간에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대표적인 건 정보의 불균형 상태가 돼.
음, 그렇죠.
총수가 <laughs> 그 밑에 있는 임원들이 알고 있는 것만큼을 몰라.
그렇죠.
예.
주인은 노예한테 이제 자립적으로 하니까 자기 의식을 열심히 하니까 노예한테 다 맡겨 놓아 버린 거예요.
예.
그러다 보면 시간이 지나잖아요. 주인은 이제 혼자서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지.
음.
노예는 자립성을 획득을 했고, 그죠?
음.
그래서 이게 전도가 일어나는 거예요.
음.
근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주인과 노예 관계가 저절로 역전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노예가 자기의식을 가지고 노동함으로써 자립성을 획득해야만 비로소 관계의 전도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노예가 어딜 가도 환영받을 수 있을 정도로 능력자가 되어야 주인 노예 관계의 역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결국 노예가 열심히 노력해서 능력자가 되는 것이 선행되어야 기존의 지배 예속관계를 바꿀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직장도 마찬가지예요. 직장에서도 일을 아주 잘하는 사람은 경영진이나 상사의 눈치 보지 않고 당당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라 그러면 그 사람이 직원이 노예가 아니라 주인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이렇게 좀 능력 있는 사람들은 괜히 뭐 윗사람한테 잘 보이겠다고 뭐 아부하거나 눈치 보고 퇴근 못하거나 이런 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일 끝났으면 퇴근할게요.
당당하고, 그렇죠?
이렇게 하고.
예.
다수가 거기까지 못 가니까 그렇지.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그 자기 의식을 가지고 자립성이 생긴 샐러리맨이 많지가 않은 거죠.
그렇죠.
그죠? 예. 우리가 직장에서는 모두가 월급 받으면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경영진 또 상사와의 관계가 모두 동일하지 않습니다. 매사에 경영진 눈치 보면서 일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전혀 눈치 보지 않고 당당하게 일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둘의 차이는 자기 성격의 차이 이런 게 아니에요. 능력의 유무, 자립성 획득 여부에 있습니다. 해서 먼저 능력을 갖추고 자립성을 길러야 해요. 근데 이걸 위해서는 그것에 앞서 스스로 주인이라는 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주인의식을 가져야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에 충실하게 되고 그 결과 자립성을 획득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인의식을 갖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그 수처작주 입처개진이란 말처럼 비록 내가 월급쟁이라 할지라도 주인의식을 가지고 행동하면 그 생활도 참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해서 본인이 샐러리맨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하면 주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숙고해보고 주인이 되기 위한 좀 야심찬 계획을 세워보면 어떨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제 카톡에 등록되어 있는 분 중에 수처작주 입처개진이라고 하는 걸 그걸 뭐라고 그러죠?
예. 프로필.
아, 카톡 프로필에 써 있는 분이 몇 분 계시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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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그분들의 마음을 제가 다시 한번 읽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글을 써놓으신 몇 분이 실제로 옮기는 직장마다 다 승승장구했던 분들이에요.
예, 예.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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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 말이 꽂히는 거죠. 예, 예.
음.
뭐 사람들이 특히 이제 직장인들 같은 경우 이런 얘기를 많이 듣기도 하고 혹은 하기도 하고 이럴 텐데 주인의식을 가져야 된다. 근데 막상 또 회사의 주인은 항상 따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기 때문에 이걸 내가 갖고 싶다고 해서 갖는, 가져지는 것도 아닌 것이 이제 현실인 것 같고요.
음, 예, 예.
다만 이제 어쨌든 자기 인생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내가 주인이라는 것은 뭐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어쨌든 내 삶에서의 멋진 주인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뭐 마무리하죠. 한 줄 평 부탁할게요.
비록 어, 월급쟁이지만 주인정신, 주인의식 가지고 임한 사람들은 언젠가는 실제 주인이 된다.
네. 네, 좋습니다. 자유님.
네. 아까 작두님이 주인의식이라는 말 자체가 싫다 그랬는데 이거 이렇게 바꾸면 어떨까 싶어요.
예, 예. 예.
주인공의식.
어, 어,
<laughs> 그, 예, 되게 인기 있었던 노래 있잖아요.
그죠?
뭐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어, 어, 어.
그죠? 그런 것처럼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야 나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 마음에 든다. 예, 오케이.
예, 그죠? 예.
음.
좋습니다. 오늘은 주인의식을 갖는 건 현명한 태도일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주인의식은 스스로 주인이다 라는 의식을 말하는데 샐러리맨이 직장에서 주인이라는 의식을 갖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은 자기 인생이라는 영화에서는 모두가 기획자이자 감독이고 주인공을 맡고 있거든요. 따라서 자기 인생에 대해서는 주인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수처작주 입처개진이라는 말처럼 자기가 있는 곳에서 주인이 되면 어떤 모습으로 있더라도 참된 삶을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헤겔의 주인과 노예의 변증법에서처럼 노예가 자기 의식을 가지고 자립성을 획득하면 주인 노예의 관계가 역전이 되기도 합니다. 해서 샐러리맨도 주인의식을 가지고 좀 당당하게 생활을 하면 경영진의 눈치 보지 않고 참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지 않나 라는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으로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팔십삼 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당당합시다.
감사합니다.